안녕하세요. 종이친구예요. 오늘은 A4 용지로 꽃과 화분을 만들어 볼까요? 겉면이 아래로 오도록 놓은 후 시작하세요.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세요. 동그란 부분을 기준하여 X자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세로선과 가로선이 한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 세로선과 가로선이 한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동그란 부분을 서로 기준하여 왼쪽을 오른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때 조금씩 접기선을 만든 다음 한 번에 접어도 좋아요. 다시 펴주세요. 접힌 세모도 다시 펴주세요. 위아래로 뒤집어 주세요. 빨간 점이 있는 표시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세요. 위아래로 뒤집어 주세요. 접기선을 따라 삼각 주머니가 되도록 모아 접어주세요. 옆으로 조금 돌려주세요. 동그란 부분을 기준하여 양옆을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동그란 부분을 기준하여 맨 아랫장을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윗장을 옆으로 넘겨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다른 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동그란 부분을 기준하여 맨 아랫장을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동그란 부분 모서리가 꽃에서 살짝 내려오도록 접어주세요. 튀어나온 부분을 꽃 뒤로 보이지 않게 넘겨주세요. 꽃 화분이 되었어요. 여기에서 완성하여 꾸며보아도 좋아요. 친구들이 원하는 꽃 모양이 되도록 꽃을 조금 접어볼까요? 모서리 부분을 조금씩 변형하여 다양한 꽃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꽃의 모양을 살피며 모서리 부분을 앞에서 뒤로 접어볼 수 있어요. 앞에서 뒤로 접기가 어렵다면 뒤집어서 튀어나온 모서리 부분을 안으로 접어볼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접어보세요. 맨 위 모서리를 안으로 조금 접으면 좀 더 귀여운 꽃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양옆 뾰족한 부분도 원하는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보세요. 뒤집어서 자유롭게 꾸며보세요. 꽃화분 이는 꽃화분 일을 참고하여 만든 후 시작하세요. 맨 아랫선을 영 점 오 센티미터가량 뒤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아랫부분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어보세요. 옆으로 뒤집어주세요. 꽃화분 일과 같은 방법으로 접어보세요.
꽃과 화분을 예쁘게 꾸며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